모바일 게임을 하다가 아이템을 구매할 때는 앱 안에서 결제하는 인앱 결제가 작동되곤 하는데요. 이 구글이 이 시스템을 모든 콘텐츠에 강제하고 수수료를 최대 30% 떼가기로 해서 국회가 지난해 세계 최초로 규제 법안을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구글이 이 법을 무력화하는 꼼수를 부려서 논란입니다. 오현주 기자입니다.
일명 구글 갑질 방지법 제정 이후 구글은 휴대폰 앱 안에서의 다른 결제 수단을 허용했습니다. 하지만 구글이 수수료로 최대 26%를 가져가 기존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.
실질적으로는 뭐 가격차가 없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. 별도 결제 업체를 붙여야 되는데 비용이 높아진 그 부분도 있고.
비싼 수수료를 받는 인앱 결제를 유도한 건데 여기에 외부 결제로 연결되는 outlink 방식까지 막았습니다. 구글이 최근 자사의 결제 정책을 따르지 않으면 4월부터 앱 업데이트를 할 수 없고 6월부터는 앱을 삭제하겠다고 공지한 겁니다. 높은 수수료를 제한하려던 법 취지를 무력화시킨 겁니다.
수수료는 직접 언급돼 있지 않고 특정 결제 수단을 강제하는 그 행위만을 금지하는 것으로 돼 있어서 입법 취지와 입법 결과 괴리가 생겨서.
결국 개발사가 내야 하는 수수료 부담이 소비자에게 전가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
결국 이렇게 30%씩 올려버리면 어떻게 그걸 사업자가 오롯이 다 감당을 해요. 고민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
방송통신위원회는 구글 측에 위법 소지가 있다고 고지한 바 있다며 조만간 유권 해석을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. TV조선 오현주입니다.